짜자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는요, 지금 일요일이에요. 오늘은 항상 제가 저의 예쁘고 착하고 아름다운 제자들 파스텔걸스 친구들을 지도하러 가는 날입니다. 국내 유일한 퓨전 걸그룹입니다. <laughs> 미스트롯 나와서 손님 온다로 굉장한 이슈를 한 몸에 받았던 우리 친구들인데요. 그때 당시는 이제 노래보다는 어떤 퍼포먼스 그룹으로 많이 알려졌다가 지금은 굉장히 노래를 잘하는 발전을 아주 거듭하고 있는 멋진 친구들입니다. 늘 일요일마다 trot를 지도하러 가고 있고요. 또 k-pop도 함께하고는 정말로 국내 유일 하나밖에 없는 걸그룹이에요. <laughs> 자, 우리 그 친구들을 만나러 저는 이렇게 재밌게 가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회사가 팝스 엔터테인먼트 소속의 그룹입니다. <laughs> 우리 친구들 만나러 고고고! 즐겁게 가보고 있습니다. 아까 열차에서 손님들을 굉장히 많이 내렸는데 승객들이 다 지금 보내놓고 마지막에 지금 제가 가면서 찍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 제가 좀 패션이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laughs> 편하게 가야 되니까. 네, 지금 동인천 지하도를 건너와서 앞에를 살짝 보여드려야겠다. 여기가 어이구 <laughs> 간판이 안 보여. 저기 보여요? 꼭대기에? 동인천역. 예, 사람들이 많은 거리를 찍을 수가 없어요. <laughs> 요즘에 일반인들도 얼굴 함부로 나오면 안 되잖아요. 또 나오게 되면 제가 모자이크 처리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꼼꼼하게 그렇게 할 여유가 없다 보니, 자, 여기 보시면 저기 잉글랜드 왕 돈가스, <laughs> 저 위에 보컬 댄스 팝스 엔터테인먼트 보이시죠? 네, 이거 5층 건물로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짜자잔, 여기가 말씀 좀 해주세요.
제가 할까요?
저 유튜브 구독자들이 저 보고 계세요.
저는 팝스의 보컬 팀장을 맡고 있는 한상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k-pop 보컬 우리 코치를 맡고 계신 한상현 팀장님이세요.
<laughs>
역시나 가수분이시고요. 노래도 엄청 잘합니다.
아우, 선생님이 더 잘하시죠?
네. <laughs> 아이고 이거 막 이렇게 이렇게 흔들려.
<laughs> 네, 이제 퇴근합니다.
<laughs> 선생님 이제 가시는 거예요? 제가 오면 예, 이제 바톤 터치하고 가시는 거예요.
바통 터치. <laughs> 네.
네, 선생님 그럼 가시고 다음 주에 볼게요.
네, 다음에 또 봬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자, 선생님 가시는 뒷모습도 내가 이렇게 찍어요.
<laughs>
선생님 가세요. 선생님 이렇게 진짜 잘 나온다. <laughs>
다음에 봬요.
네.
네.
<laughs> 나 이거 찍었는데 나오면 안 되지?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자연스럽게 여러분 제가 여기. 자, 여러분, 저는 지금 이제 파스텔걸스 친구들을 만나러 갑니다. 자자자자자. 얘들아!
안녕하세요.
인사를 부탁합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에너지 팡팡 파스텔걸스입니다.
우와! 야, 가만히 귤 먹고 있어?
아, 귤 먹고 있어가지고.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 보여, 안 보여. 야, 도현아 안 보여.
보여.
보인다, 보인다. 희민이가 빠졌다.
나노 희빈이가 몸이 아파가지고 네, 못 오게 됐습니다.
아, 진짜? 여러분, 이 친구가 우리 파스텔걸스 리더 누구?
수민입니다.
그리고 저기 옆에 누구지?
안녕하세요. 파스텔걸스의 메인 보컬 도윤입니다.
도현이래요. 자, 여기 우리 가운데.
네, 안녕하세요. 메인 댄서 소희입니다.
그리고
저는 파스텔걸스의 리드 보컬이자 분위기 메이커를 맡고 있는 다운입니다.
네, 여러분 너무 예쁘죠? 나도 제5의 멤버 해줘.
아, 좋아요. 아, 저희 환영입니다.
<laughs> 알겠어. 자, 그러면 저 수업 끝나고.
엄마, 진심이 아니었어요. 상처 주고 싶었어.
<laughs> 머리가 너무 귀여워. 이게 누굴까요? 다운 양, 뭐 하고 있습니까?
네.
<laughs> 우리 도연이는 돌고 있습니다. <laughs> 찍고 있습니다.
오래. 메리나
여러분, 수업 끝났습니다. 인사 부탁드립니다.
일어서! 일어서!
선생님께 경례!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See you again.
이제 <laughs> 우리 파스텔걸스 친구들 지도를 마치고 집으로 귀가하는 중인데요. 오늘은 날씨가 되게 따뜻했어요, 여러분. 마스크를 잃어버려가지고 <laughs> 지금 하나 얻어서 지금. <laughs> 여러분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바이바이.